최근 국내 주식시장은 미국 증시의 긍정적인 흐름에 힘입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기관의 매수세가 두드러지며 코스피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같은 대형주가 투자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시장의 불확실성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반도체 섹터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투자경고 종목 지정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최근 급등으로 인해 투자 경고가 발효되었지만 여전히 반도체 대형주에 대한 매수세는 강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반도체 섹터의 향후 전망은 긍정적입니다. 건설업종은 최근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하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건설주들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경기 민감주로서의 역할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향후 건설업의 성장 가능성을 시사하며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우주항공 섹터는 스페이스X와의 협력으로 인해 비츠로넥스텍과 한국항공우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항공우주는 재사용 발사체 엔진 개발에 착수하며 주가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주항공 테마주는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향후 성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반도체와 건설업은 긍정적인 투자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주항공 테마주는 향후 성장 가능성이 높아 주목할 만합니다. 그러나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된 대형주에 대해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시장의 변동성을 고려한 전략이 요구됩니다. 다음은 주도주 이티에프의 기술적 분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도체 섹터 이티에프 공구일일육공 분석입니다. 시장에서는 반도체 섹터에 대해 긍정적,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한 상승세와 대형주에 대한 매수세 유지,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 판단은 매수로 제시됩니다. 현재 단기 추세는 상승 중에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는 오십삼 점 팔, 중립, 윌리엄스 R은 마이너스 이십사 점 오, 중립, 엠에이씨디는 골든 크로스 상태입니다. 변동성 주의. 건설 섹터 이티에프 십일만 칠천칠백 분석입니다. 시장에서는 건설 섹터에 대해 긍정적, 경기 민감주로서의 역할 부각과 상승세 지속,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 판단은 매수로 제시됩니다. 현재 단기 추세는 상승 중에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는 육십육 점 육, 중립, 윌리엄스 R은 마이너스 영 점 구, 과매수, 엠에이씨디는 골든크로스 상태입니다. 변동성 주의. 우주항공 섹터 이티에프 사십이만 천삼백이십 분석입니다. 시장에서는 우주항공 섹터에 대해 긍정적, 스페이스X와의 협력 및 재사용 발사체 엔진 개발로 인한 주가 급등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 판단은 매수로 제시됩니다. 현재 단기 추세는 상승 중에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는 육십이 점 팔, 중립, 윌리엄스 R은 마이너스 칠 점 영, 과매수, 엠에이씨디는 골든크로스 상태입니다. 변동성 주의.